너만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수익으로 촉촉히 젖어드는 유튜브계 촉도사 삼삼한 촉선생입니다. 오늘은 집 사기가 얼마나 어려워지고 있는지 얘기해볼까 합니다. 최근 특히 2년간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죠. 수도권의 경우 월급을 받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은다는 매우 비현실적 가정하에 집을 장만하는데 걸리는 기간 PIR이라고 하는데 Price Income Ratio라고 합니다. 이것이 2019년 6.8년에서 작년 8년으로 대폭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수도권 평균이 이렇다라는 것이고 서울은 무려 17.8년이 걸립니다. 자, 최근 반포동 한 아파트는 전용면적 84제곱미터 34평형이 42억에 거래됐다고 합니다. 40억이 넘은 게 이것이 최초라고 하지요. 지난 2월 서울 아파트 중간 매매 가격은 이미 10억을 넘어섰습니다. 1인 가구가 지금 요새 늘어나는 추세인데요. 그래서 집에 대한 자가 점유율, 자가 보유율도 모두 전년 대비 축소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특히 중산층 서민이 집 사기가 점점 빡빡해지고 있는 상황이 돼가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뻔하죠. 집값은 천정부지로 오르는데 벌어들인 소득은 뻔하다라는 얘기죠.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매년 7월을 기준으로 연간 아파트값 변동률을 나타내는 표예요. 전국과 서울. 2001년도, 2002년도 집값이 매우 많이 오른 적이 있었군요. 그에 못지않은 상승률이 작년 올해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1년 만에 전국 서울 모두 18% 넘게 올랐죠. 이거 뭐 주식 무슨 종목이야 뭐야 이거. 자, 이렇게 끝없이 오를 것만 같은 주택 가격에 대한 경고음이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은 총재, 부총리 등 고위 정부 당국자의 집값 과열 경고는 차치하더라도 그 첫 번째, 서울 아파트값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지난 7년간 69% 상승. 같은 기간 물가상승률 8%, 이거에 비하면 8배, 경제성장률 17%, 이거에 비하면 14배, 4배 넘게 올랐군요. 어느 특정 자산이 장기간 이렇게 계속 향후에도 오를 수 있을까요? 이촉 선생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주택가격 전망지수 5달 만에 하락했죠. 향후 주택가격이 오를 것이다 라고 보는 사람들의 숫자가 줄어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정부는 향후 10년간 매년 수도권에 31만 가구씩 공급하겠다고 합니다. 그 옛날 제1기 신도시 9만 가구를 공급했죠. 향후 10년간 매년 31만 가구씩 늘어난다라는 것이죠. 공급이 참 많이 늘게 되겠군요. 지금 보고 계시는 표는 주택 구입 부담 지수를 나타내는 그래프가 되겠어요. 이것은 중간 정도 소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은행 평균 대출을 받아서 중간 가격 주택을 구입할 때 얼마나 대출 상환의 부담을 느끼느냐를 나타내는 지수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역사적 최고 수준에 올라있죠. 이 의미는 이제 대출을 끼고 집 사기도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황이 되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자, 표를 또 볼까요? 주택 구입 부담 지수 2019년서부터 올 2, 4분기까지 계속 오르고 있죠. 대출 끼고 집 사기가 대출금리 2.45%였던 것이 2.74% 계속 쭉쭉쭉 오르고 있습니다. 이자 부담이 크다라는 얘기죠. 그에 비해 가계소득은 530만 원대로 그렇게 늘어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자, 지금 보고 계시는 표는 2분기 지역별 주택 구입 부담 지수인데 특히 서울과 경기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수평선은 평균값인데 그것을 훨씬 초과하고 있죠. 서울은 이제 웬만한 사람은 집을 못 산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올라 경고음이 앞서 살펴보았듯이 여기저기 나타나고 있죠. 참, 근데 이 주택은 말입니다. 아파트는 취득, 보유, 양도시 모든 단계에서 세금 부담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이 촉선생은 이런 아파트, 집에 대한 직접 투자보다는 간접 상품인 리츠를 추천해 드립니다. 이 리츠는 <clears throat> Real Estate Investment Trust의 약자인데 일반 펀드를 관할하는 자본시장법이 아니라 별도의 법인 부동산 투자회사법상의 펀드가 되겠어요. 투자자는 투자회사이기 때문에 주주의 지위를 갖습니다. 이 리츠는 다수의 투자자로부터 자금을 공모를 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부동산 취득관리 개량, 처분 부동산 임대차 개발 등에서 수익을 발생을 시켜요. 근데 법률상 그 수익의 모든 수익의 90% 이상을 투자자에게 반드시 배당해야 된다라는 투자 수단이 되겠습니다. 자, 리츠의 투자 포인트를 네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배당 수익률이 좋아요. 지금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리츠의 연평균 배당 수익률은 매년 상승하고 있는데 작년만 해도 무려 평균 11.1%를 배당했죠. 시중금리 대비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죠. 그 다음에 리츠가 보유한 어떤 투자 부동산이 있죠? 그거를 매각했을 때 매각 차익, 그게 좀 클 수도 작을 수도 있겠으나 큰 경우가 많아요. 그 매각 차익, 양도 차익까지도 90% 이상 투자자에게 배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국토교통부는 공모리츠, 자금을 모은다는 거죠. 활성화 정책 추진을 강력히 추진하고 있는데, 공모 상장, 상장은 뭐냐면 이 리츠를 주식처럼 거래되도록 일반 우리 주식시장에 상장시킨다라는 것입니다. 그 공모 상장 리츠 시장의 확대가 예상이 되고요. 이렇게 되면 투자자는 적은 돈으로, 부동산은 큰 돈이 들어가죠. 그 큰 돈 들어가지 않고 적은 돈으로 쪼개서 투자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투자할 수 있고 언제든지 매도하여 현금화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리츠가 보유한 부동산은 관리를 개인, 어떤 전문성 있는 개인이 하는 것이 아니라 화천대유 생각하지 마시고 전문 자산관리회사가 이 투자 부동산을 관리한다라는 것이죠. 자, 금리가 요새 좀 오르고 있으나 과거에 비하면 2%대로 굉장히 저금리 기조가 유지되고 있죠. 그리고 은퇴 인구, 65세 이상 고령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기대하는 어떤 투자처를 바라고 있죠. 이런 의미로 인하여 이 상장 리츠에 대한 개인 투자자의 수요가 지속적으로 늘어날 거로 전망이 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표는 우리나라에서 과거 얼마나 리츠가 성장해 왔는지를 보여주는 표인데, 일단 빨간색 선을 보시면 총자산 규모가 7조, 2010년도 7조 수준에서 올 6월 68조 수준까지, 그 다음에 리츠의 개수도 50개에서 299개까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리츠를 관리한 자산관리회사의 면면을 보면 한국토지주택공사, 코람코 여러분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대한토지신탁, KB부동산신탁 등 기라성 같은 AMC 자산관리회사가 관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2021년도 올해죠. 부동산 투자회사법상, 투자회사법이라고 그랬죠. 공모한 리츠는 7개가 이미 공모가 됐고요. 향후에도 18개가 대기 중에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상장된 리츠에 특히 여러분들은 집중하셔야 되는데 이것을 투자 가능 종목으로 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지난 9월 따끈따끈하게 상장됐죠. SK리츠를 포함해서 15개가 상장되어 있습니다. 자, 상장 리츠에 대해서 빅데이터로 최근 브랜드 평판을 분석했어요. 그거는 5가지 항목이었는데 참여가치, 소통가치, 소셜가치, 시장가치, 재무가치로 보았을 때 1등한 리츠가 상장 리츠 중 롯데리츠, 이거와 9월에 상장된 SK리츠, NH 올인원 리츠라고 11월에 상장 예정인데 이 세 개의 종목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먼저 SK리츠는 종로에 있는 SK 서린빌딩, 서린, 서울인빌딩, 서린빌딩, SK 직영주유소 116개에 투자하는 굉장히 투자처가 안정적이죠. 그리고 분기마다 3개월마다 배당을 하겠다. 예상 배당 수익률은 연 5.45%. 오, 높군요. 게다가 이것을 매각했을 때 매각 차익까지도 투자자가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매수 추천가 한 6,000원 하는데요. 5,700원 내에서 매수하시면 별 무리가 없어 보이시고요. 배당을 받을 때마다 SK리츠에 투자했다면 계속 그 배당 금액만큼 또 사는 거죠. 제 투자 복리 수익률을 장기간 투자했을 때 아주 극대화시킬 수 있겠네요. NH 올인원 리츠는 성남 분당 스퀘어 아실 만한 분은 아시겠죠? 이 임차인을 보면 네이버의 라인 플러스, 썬데이 토저는 게임 회사죠. 서울수원의 MDM 타워, 삼성생명과 삼성화재가 임차에 들어가 있고요. 이천의 도지물류센터 등이 투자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공모 때 참여하셔도 좋고요. 공모 이후 공모 가격 5,000원 근처에서 매입하면 매우 좋아 보입니다. 자, 다음으로 아까 평판, 어떤 평가에서 1등을 한 롯데리츠의 투자 포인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롯데리츠가 투자한 그 투자 자산과 임차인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master lessor라고 해가지고 책임 임차인이 누구냐? 롯데쇼핑입니다. 롯데쇼핑은 이 롯데리츠를 또한 50% 지분으로 갖고 있지요. 롯데쇼핑과 투자자가 공동 운명체라는 뜻이 되겠고, 투자 자산은 모두 롯데쇼핑 산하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백화점 6개, 마트 4개, 아울렛 3개, 물류센터 1개, 총 14개 점포, 자산규모 무려 2조 3천억짜리로 누구나 손쉽게 투자하고 현금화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향후 롯데쇼핑이 보유한 80여 개 점포에 대해서 우선 매수 협상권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유상증자를 해가지고 편입한 신규 자산이 있는데 수익률이 더 좋아요. 물론 백화점, 마트, 아울렛, 물류센터 같은 것을 롯데쇼핑이 보유한 거를 편입했는데 이 신규 자산에 대해서 모두 제세, 공과금, 보험료, 재산세를 원래 건물주가 내야 되죠. 근데 임차인이 부담하게 시켰어요. 투자자는 좋겠죠. 그 다음에 임대료 조건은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고정임대료와 변동임대료. 고정임대료는 매매대금에 매매 가격이 있었겠죠. 부동산에 3.8%, 물류센터는 4.5% 고정임대료로 받고, 변동임대료는 전년도 매출액 대비, 스타벅스가 생각나네요. 매출액의 0.5%를 받게 되어 있죠. 자, with 코로나.
백화점, 마트, 아울렛 점점 더 잘 되겠죠. 배당률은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신규 편입 자산에 대해 담보대출을 받았는데 4,580억을 받았어요. 조달금리가 연 2%에 불과, 기존에 받았던 대출보다도 0.03% 조달금리를 낮췄다라는 것이죠. 야, 이렇게 해서 리츠 자체 영업이익 상승, 배당 가능 이익의 증가, 따라서 투자자의 배당이 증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제가 방금 전 말씀드렸지만 장기적이고 안정된 높은 배당률, 5% 수준의 높은 배당률이 예상이 됩니다. 그 세 가지 이유인데 장기 임대차 계약을 했다라는 거죠. 최소 7년에서 15년짜리로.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마스터리스, 책임 임대 계약, 공실률 0%. 이게 뭔 말이냐면 임차인이 공실을 책임지는 거예요. 그렇고, 그 다음에 아까 잠깐 말씀드린 제세공과보험료, 수선 유지비 등을 누가 부담한다? 건물주가 아닌, 리츠가 아닌 임차인이 부담한다. 야, 그래서 장기적이고 안정적 배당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 세 번째, 충분한 가격 주가 조정을 받았어요. 현재가가 5,500원 정도 하는데 얘가 지난 6월 6,200원 수준에서 하락을 한 거죠. 오, 그러면 배당 수익률 그대로 다 받을 수 있죠. 충분한 가격 조정만큼 좋은 건 없죠. 편입 부동산을 보았을 때 굉장히 투자 안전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주가가 하락했기 때문에 지금은 투자하기에 굉장히 적절하다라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롯데리츠, SK리츠, 향후 상장된 NH 올인원 리츠를 투자 관심대상으로 삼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추천 종목 리츠와 매우 관련이 있죠. 삼성그룹 계열사인 보안업체 S1을 추천드립니다. 주요 사업, 보안 시스템, 건물관리 서비스를 양대 산맥으로 갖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돈을 지금보다 더 많이 벌 것 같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2분기 실적 조금 아쉬웠습니다. 매출액 전기 동기 대비 4% 정도 늘었고요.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5% 정도 감소했어요. 그러나 내용을 보면 굉장히 괜찮아요. 성장성도 갖춰 나가고 있고요. 이 영업이익 감소한 거는 역기저 효과 때문에 그래요. 그 통합 보안 재계약 시점, 그 고객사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재계약 시점이 작년엔 2분기였는데 올해는 1분기예요. 그럼 재계약하면서 가격을 올렸겠죠? 2분기가 높았다라는 거예요. 작년 2분기가. 그러니까 올해 실적이 좋았어도 그 높은 수익률을 따라가지 못했다라는 거죠. 전분기 대비로는 매출액도 올랐지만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8%씩 늘었어요. 자, 증명이 되죠. 자, 그리고 특히 향후 전망이 좋은 부분이 뭐냐면 이런 보안 시스템 뿐만이 아니라 건물 관리 서비스 쪽이에요. 이거 리츠와 굉장히 관련이 되어 있는데 이 서비스 매출 부분이 12%나 전년 동기 대비 증가하였다라는 것이죠.
자, S1의 투자 포인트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보안시장 점유율 국내 압도적 1위. 안정적인 사업 기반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2분기 매출 비중을 보면 보안 시스템 73%, 건물 관리 서비스 26%에 해당됩니다. 그렇구나. 최근에 말입니다. ADT 캡스, 이 경쟁사인데 SK를 등에 업고 상장이 지금 예고되고 있어요. 그래서 AD 캡스의 도전이 좀 무섭지 않을까라고 하고 있는데, 얘네는 통신사를 업고 있기 때문에 B2C 개인 보안 시스템의 강점을 가질 것 같아요. 그러나 국내 B2C 보안 시장은 아직은 멀었다라는 게 그 전문가들의 전망입니다. 현재 점유율을 보면 S1이 60%, ADT 캡스가 25% 압도적이죠. 이거를 recurring business라고 하는데 장기 렌탈과 비슷하게 보시면 됩니다. 한 번 팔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는 사업이다라고 보면 되는데, 이런 특성상 아까 MS 60% 대 25% 이 격차를 좁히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두 번째, 건물 관리 부분의 눈부신 성장. 이거에 특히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돼요. 6월을 기준으로, 올 6월을 기준으로 관리하고 있는 건물이 총 308개 동이에요. 대표적인 걸 보면 서초동인 삼성 서초타운, 센터필드 그랑 서울, 영시티, IFC, 컨래드 서울 등입니다. 여러분들 다 들어보셨죠? 자, 이 건물 관리 부분이 왜 성장할 것 같은가 볼까요? 그 첫 번째, 코로나로 인해서 건물 출입 관리, 보안, 방역이 굉장히 중요해졌죠? 이런 걸로 인하여 그 상가 또 공실률도 늘었는데 이 공실률 관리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이것을 전문가한테 맡기자. 종합적 빌딩 관리 수가 사실 엄청나게 지금 증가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리츠 활성화 때문입니다. 리츠의 주체는 개인이 아니죠. 자산관리회사 기업이기 때문에 또 펀드이기 때문에 별도의 빌딩 관리 주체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 리츠 활성화로 기업형 건물 관리 사업성이 사실 그 성장세가 굉장히 놀라워요. 가시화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S1의 건물 관리 사업부는 단순하게 facility, 어떤 그 건물의 관리뿐만이 아니라 임대 관리 PM이라고 하는데 그 투자 관리, asset management, 투자 관리까지 영역이 확대되고 있다라는 것이 뚜렷하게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죠. 관리하는 건물에 또한 보안 개혁까지 또 덩달아 얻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시너지가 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구나. 게다가 관리 인력을 줄임으로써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무인 서비스, 스마트 건물 관리 솔루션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에 대한 정식 서비스를 시작했어요. 이것은 뭐냐? 물리보안 시스템 플러스 IoT, 사물 인터넷이죠. AI, 빅데이터, 생체 인식 기능을 결합해가지고 사람이 별로 보안 관리하는데 사람이 별로 건물 관리하는데 필요 없다라는 것이죠. 비용을 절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세 번째, 높은 배당 성향과 배당률을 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내 500대 기업 중 단 12개사만이 86분기 연속 흑자를 이뤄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얘가 상장 1996년 했는데 25년 연속 계속해서 현금 배당하고 있어요. 연간 한 번 하고 있는데 기말 배당금 최근 주당 2,500원 정도 하고 있고 현재 주가로 보면 배당 수준 연 3% 수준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표에서 보고 계시죠? 그 배당 성향을 보면 삼성 계열 그룹사 중 금융 계열사보다도 삼성화재, 삼성카드, 삼성생명보다도 배당 성향이 높다라는 것이죠. 주주가치를 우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추정 실적 컨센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올해로 그리고 2020년 내년으로 갈수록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매년 10% 내외 성장이 기대되고 있고요. 이에 따라 PER, PBR 떨어질 것 같고요. ROE는 드디어 11%대에 도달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수급이 좋아지고 있는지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차트의 밑에 부분 외국인 보유 비중과 기관 보유 수량을 보면 최근 어떻죠? 주가는 별반 오르는 거 없이 그냥 그 조정, 기간 조정을 이루고 있는데 최근 들어 외국인 그리고 기관은 보다 좀 더 계속해서 매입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주가는 아직 안 올랐다라는 것입니다. 자, 차트상 사도 되는 자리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월봉 차트인데 무려 11개월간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는 기간 조정을 보이고 있어요. 이래서 장기 이동 평균선인 월봉상에서 5, 20, 120월 이평선이 지금 모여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오르든지 내리든지 어떤 방향 결정이 좀 있으면 되겠죠? 자, 매수 추천, 중단기 장기 목표 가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추천 가격 8만원 초반대에서 분할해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중단기 지난 6월 고점 95,000원 드리도록 하겠고, 장기 목표 가격은 증권사 평균 목표 가격 11만 5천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삼삼한 촉선생입니다.
구독! 좋아요! 촉선생이다. 알람 설정까지.